와, 바다다. 수영하고 싶어. 나 수영복 안 챙겨왔는데. 아, 그러게. 바다에 올 줄 알았으면 미리 챙겨올걸. 난 물안경도 있어야 돼. 아니, 너네 지금 여기 놀러 온 게 아니라고. 바다 생물들이 어둠의 힘에 의해 모두 사라졌어. 우리는 바닷속 생물들을 찾으러 여기에 온 거야. 아, 맞다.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해?
사라진 바다 생물들을 찾으려면 바다에 사는 동물 중 빠진 글자 블럭을 찾아 단어를 완성해야 해요.
음, 블록놀이는 좋아하는데 빠진 글자가 뭔지 어떻게 알지? 남은 글자들을 잘 살펴보면 찾을 수 있을 거야. 그래, 같이 찾아보자. 좋아. 출동! 어, 여기 글자가 있는데? 첫 번째 바다 생물인 것 같은데 앞에 글자가 없어. 뒤에 글자는 고기. 음, 고기라면 난 닭고기 좋아하는데. 닭은 땅에 사는 동물이니까 아니지. 아니, 그냥 그렇다고.
빠진 글자 블록을 찾으면 바다 생물을 찾을 수 있을 거예요.
어? 미음도 보이고 리을도 보인다. 음, 이 글자들을 조합하면 빠진 글자가 되는 것 같아. 아, 물! 그래, 그럼 빠진 글자 블럭은 바로 물! 오, 물고기 글자가 완성이 됐어. 안녕 친구들, 난 바다에 사는 물고기야. 나를 찾아줘서 고마워. 다른 친구들도 빠진 글자를 찾아 완성시켜 구해줘. 서둘러야 해. 여기 또 다른 글자 블럭이 있어. 글자가 아까보다 늘어났어. 여기도 앞 글자가 사라졌어. 뒤에는 가사리? 음, 비읍도 보이고 리을, 모음 우도 보이는데? 맞다, 불가사리. 그럼 사라진 글자는 불. 나는 불가사리야. 별이랑 비슷하게 생겼지? 고마워 친구들. 저기 또 찾았어. 어? 거하고 이 사이에 글자가 사라졌다. 아, 어지러워. 난 잘 모르겠어. 거... 아, 거북이 아니야? 그럼 빠진 글자는 북. 맞네, 거북이. 비읍, 우, 기역을 합치면 북. 안녕, 나는 느림보 거북이야. 난 느리지만 단단한 등껍질이 있어서 위험한 상황이 발생하면 잘 숨는다고. 이건 바다하고 중간에 글자가 없어. 그리고 범. 아, 나 이거 알아, 알아. 바다표범. 우와, 대단한데? 그럼 이 글자를 합하면 표?
안녕. 난 잠수를 엄청 잘하는 바다 표범이야. 날 구해줘서 고마워.
이제 마지막 남은 바다 친구만 찾으면 돼요. 힘을 내요, 친구들.
여기 있다. 음, 이건 너무 쉽잖아. 두 글자밖에 안 되네. 그래도 신중해야 해. 리을과 애가 합해지면 네? 바로 고래. 고 다음에 빠진 글자는 네야. 고마워 친구들. 난 등에서 물을 뿜는 고래야, 고래.
여러분 덕분에 평화가 찾아왔어요.
내가 하는 일을 방해하는 게 누구야? 너희가 바다 생물을 다 구해줬으니 이번엔 내가 바닷물을 다 없애버리겠어. 그럴 수 없어. 바다가 없으면 바다 생물들이 살 수 없게 된다고. 그게 바로 내가 바라던 바다. 지지, 괜찮아? 당장 그만두지 못해? 으, 으, 여신님 어떻게 하죠?
제가 라이검으로 우리를 도와줄 글자 블럭 친구를 깨워볼게요.
나를 구해준 친구들을 괴롭히다니 가만두지 않을 테다. 난 나와 함께 있는 친구들을 위해 싸울 거야. 너도 당해 볼 테냐? 물고기 내가 나한테 상대가 된다고 생각하는 거냐? <laughs> 나를 무시하지 마. 야! 아! 겨우 이 정도밖에 안 되는 거냐? 나의 공격을 받아라! 으, 으, 어둠의 힘이 너무 강한 것 같아요. 물고기 친구가 힘을 내려면 우리 친구들의 응원이 필요해. 함께 해줘. 물고기야, 힘내! 응, 힘을 내볼게. 야, 내 공격을 받아라! 이건 뭐야? 왜 이렇게 힘이 세진 거지? 으아, 으아, 으아! 우와, 어둠의 힘이 점점 사라지고 있어. 아, 내 힘으로도 힘든 상대였어. 그래도 물고기가 도와줘서 나쁜 어둠의 힘을 몰아낼 수 있었어. 아니야, 너희가 나와 친구들을 구해줬기 때문에 나도 용기를 낼 수 있었어.
모두들 너무 용감했어요. 도와줘서 고마워요.
바다로 돌아올 수 있도록 저희를 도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 그래, 우리 수영하러 놀러 올게. 나도, 나도. 너희도 참. 바다 친구들 다음에 만나. 자, 우리는 또 다른 어둠의 힘 때문에 위험에 처한 친구를 찾아서 떠나야 해요. 네, 다 같이 출동!